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니발 신차패키지 스타일 이 번 썬팅 블랙박스 하부 방음 패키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고객님께 사진 전송해 드린 자료와 제가 따로 촬영한 영상들로 시청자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 제작해 봤고요. 처음 신차 패키지를 저희 쪽에서 작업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계약하신 차량이 출고일이 확정되면 작업을 진행하실 매장을 선택하셔서 탁송지를 변경해 주셔야 하고요. 매장에 차량이 입고되면 제일 처음 신차 검수를 진행합니다. 신차 검수에서 발견된 도장 이물질이나 단차, 각종 이상 내용을 스티커를 부착하여 고객님께 카톡으로 전송해 드리고 고객님께서 진행 여부를 결정해 주시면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신차 검수에서 도장면 이물질이나 단차 같은 경우는 흔히 발견되는 증상으로 심각한 경우에는 반납하시는 게 좋고, 간단한 문제들은 작업을 진행하시고 차후에 사업소에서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신차 검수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었고요. 이제 신차 패키지 작업으로 넘어가 볼게요. 진행 과정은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로 나눠서 총 삼 일 정도가 소요되는데 기간은 대기 차량들이 많고 적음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짧아질 수도 있고 길어질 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스타일 이 번 패키지에서 메인 시공은 썬팅, 블랙박스, 하부 방음이고 서비스 품목으로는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 오 종, 실내 향균 탈취 등 다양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썬팅 필름과 블랙박스 등 각종 패키지 내용은 추가 금액으로 원하시는 제품으로 얼마든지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현재 차량은 블랙박스를 좀 더 좋은 제품으로 변경하셨습니다. 먼저 썬팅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레인보우 아이 구십 전면 삼십삼 퍼센트, 일 열 십오 퍼센트, 나머지 오 퍼센트 이렇게 나눠서 시공하셨고요. 스펙은 오 퍼센트 기준 적외선 차단율 팔십구 퍼센트, 자외선 차단율 구십구 퍼센트, 총 태양열 에너지 차단율 칠십일 퍼센트의 성능입니다. 썬루프 썬팅은 별도로 추가 금액으로 시공이 가능하고요. 기본 시공에서 썬루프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필름 선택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잠깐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필름은 총 네 가지 브랜드이고 반사 필름과 비반사 필름이 있습니다. 실내 시인성에 중점을 두신다면 반사 필름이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 선글라스나 골프나 낚시 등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미러 효과 선글라스를 비유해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반사 효과로 눈부심이 적어서 낮에는 더욱 잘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사 필름은 금속 필름이라서 전파방해나 특정 구간에서 무아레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요. 비금속 일반 필름은 그런 현상들이 없습니다. 저희가 취급하는 필름은 모두 시인성이 좋고 내구성도 오 년 이상 유지되는 고급 필름이기 때문에 차량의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잘 어울리는 필름 선택과 스펙을 잘 확인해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반사 필름 중에 추천드리는 필름은 에이버리 데니슨 퀸 글리터리 로얄 그린 제품을 추천드리고, 비반사 블랙 필름 중엔 스파이 리버스 제트 필름을 추천드립니다. 이 두 가지 필름이 대표적으로 반사, 비반사 필름 중에 가장 스펙이 좋은 필름입니다. 다음은 블랙박스를 설명해 드릴게요. 카니발 차량을 계약하실 때 스마트 커넥트 옵션이 빠진 차량들은 빌트인캠이 없습니다. 풀옵션 차량이라도 빌트인캠이 후방 영상 화질이 떨어지고 음성 녹음이 안되는 점이 있어 경우에 따라 추가 장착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아이나비 큐엑스디 오천 제품은 전면, 후면 모두 풀 에이치디보다 높은 큐에이치디 화질로 녹화되고 야간에도 ultra night vision 기능으로 사물을 명확하게 식별이 가능합니다. 블랙박스의 역할이 사고나 테러 등에서 명확하게 보이고 사고 현장 음성 녹음도 중요한 증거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판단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올댓 엠브이알 하부 방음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흔히 언더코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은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인증받은 폴리머 제품입니다. 신차에서 하부 코팅이 좋은 이유는 오염되기 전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코팅 효과로 하부 부식에 대한 내구성이 더욱 뛰어나겠죠? 여기에 노면 소음 감소 효과도 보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하부 코팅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꼼꼼하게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차를 오랫동안 타시는 분들에게 필수라고 생각되는 작업이네요.
이제 서비스 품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신차의 유리막 코팅은 굉장히 좋은 작업이죠. 도색면 전체에 나노텍 울트라 가드를 시공해드리고 유리면 전체에 나노텍 울트라 글라스를 시공해드립니다. 발수 효과로 물을 튕겨내기 때문에 세차하실 때도 편하고 비가 많이 오는 날 시야 확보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반짝반짝 세차 느낌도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고요. 저희가 시공해드린 코팅을 유리막 코팅 관리제로 세차하시고 물기를 닦아낸 다음 꾸준히 관리해주시면 일 년 이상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생활 속에서 자주 일어날 수 있는 스크래치 보호 필름인 피피에프 필름 오 종 패키지를 시공해드립니다. 라이트, 도어컵, 도어 엣지, 트렁크 lid, 주유구 이렇게 부착해드리고 있고, 저희가 사용하는 필름은 저가형 재질이 아닌 독일 레인보우사 고급 필름으로 자가 복원력이 뛰어나고 고탄성 우레탄 제품입니다. 추가 금액으로 원하시는 부위에 추가 시공도 가능하니 상담해보세요. 실내 쪽으로 가볼까요? 운전석 조수석에 목을 받쳐줄 수 있는 편안한 목 쿠션을 두 개 드리고 있고, 작은 감사의 선물로 올댓 타올 패키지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 예약 이벤트 품목으로 아이퓨리 공기청정기도 서비스해드렸고요. 서랍등과 번호판 등을 엘이디로 교체해드렸고, 시공 후기 작성 이벤트로 실내등 전체도 엘이디로 교체해드렸습니다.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나면 피톤치드 연무 기계를 통해 실내 향균 탈취 작업으로 세차 냄새를 제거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차의 가장 기본이 되는 썬팅 블랙박스 하부 코팅 패키지 스타일 이 번 작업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어떤 패키지를 선택해야 하나 고민이신 분들은 모든 시공이 적절히 들어가 있는 육 번 패키지를 추천드립니다. 올댓 추천 상품이에요. 신차 패키지 가격과 내용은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고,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문의나 견적문의란에 작성해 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다른 차량 작업들로 인한 영상들도 꾸준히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